어버이날의 유래는 여러 문화권에서 살펴볼 수가 있는데 그 가운데 더 많이 알려진 것은 1907년 미국의 안나 자비스라고 한 여성이 본인의 어머니를 추모하기 위해 교회에서 흰 카네이션을 교인들에게 나누어 준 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다가 1914년 미국의 28대 대통령 타마스 우드로 윌슨 대통령이 5월의 둘째 주일을 어머니의 날로 정하면서 정식 기념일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도 미국은 5월 둘째 주일, 오늘이죠. 오늘 어머니의 날로 지킵니다. Mother's Day. 그러면 우리 아버지들이 왜 미국에는 어머니 날이 있는데 아버지 날은 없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있습니다. 아버지 날은 6월 셋째 주일입니다. Father's Day. 이렇게 나누어서 날로 지키는데요. 우리 한국은 미국처럼 어머니 날, 아버지의 날로 구분하지 않고 어버이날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도 처음에는 어버이날이 아니라 어머니 날이었다고 하죠. 1956년 처음으로 미국을 따라 5월 8일 어머니 날로 지정했는데 1973년에 이르러 아버지와 어른 그리고 노인까지 포함해서 어버이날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역사 아마 다 알고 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버이날이 되면 빨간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것도 다 모두 역사적인 근거를 따라서 저희가 감사의 표현을 하는 것이죠. 충과 효는 유교 사상을 이루는 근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어버이날이 따로 없었을 때에도 부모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아름다운 모습이 문화 가운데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처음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나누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예수님을 믿고 혼자만은 천국 갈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었다고 합니다. 예수님 믿지 않고 이미 돌아가신 부모님을 따라서 자신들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부모님이 계시는 지옥에 가겠다라고 하는 분들이 많이 계셨대요. 기독교 신앙은 불효를 말하지 않습니다. 10계명의 5계명은 우리가 잘 알듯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을 주시는데 오늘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을 함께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아멘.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자녀들에게 먼저 말씀하는데요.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해라. 이것이 옳다라고 말씀한다는 것이죠. 옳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질서에 맞다라는 말씀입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질서에 맞는 것입니까? 2절은 부모를 공경하는 모습이 나오고, 사실 여기서 그냥 끝이 아니에요. 4절을 넘어가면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 모습이 나오죠. 근데 양육을 할 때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이 나옵니다. 자녀의 순종이 먼저 나왔다고 해서 이것이 더 중요하거나 자녀가 부모에게 먼저 순종해야 부모가 자녀를 더 잘 양육할 수 있다라고 하는 식으로 이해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둘 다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관계를 맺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내가 자녀로서 공경해야 될 부모님이 계시면서 또한 내가 부모로서 양육할 자녀가 있는 것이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내가 자녀로서 부모님을 잘 공경할 때 나의 자녀도 잘 양육할 수 있다라는 것을 통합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걸 뭐 이렇게 쪼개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것이죠. 에베소서 5장 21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라고 말씀했어요. 이 에베소서 5장 이 후반부의 말씀은 아내와 남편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데요. 아내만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고 남편들도 아내에게 복종하라. 피차 서로 서로 복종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부부 관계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6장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넘어오면 자녀들에게는 부모에게 순종하라, 공경하라를 말씀하고 부모에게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서로 동일하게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정말로 믿고 신뢰하고 하나님의 그 언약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은 부모의 말씀에 순종과 공경하며 자녀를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는 그 모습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 가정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자, 그 첫 번째, 우리 부모에게 순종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는 모습이 여러분 왜 필요할까요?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거역하는 그 모습은 성경에 보니까 말세에 고통하는 때에 일어나는 악한 모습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이다. 하나님을 떠난 악한 모습, 하나님을 떠난 패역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잠깐 디모데후서 3장 1절 2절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아멘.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이 악한 모습 속에 부모를 거역하고 순종하지 아니하는 모습들이 분명히 드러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모습이 이렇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떠나지 않은 하나님 안에서의 하나님 나라 백성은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고 그 모습이 옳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주 안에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잘못 해석해요. 주님 안에 있는 부모들의 말만 순종해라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고, 내지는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부모의 그 말에만 순종해라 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이유는 주 안에서와 부모를 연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연결하는 그 연결고리를 주님 안에서와 부모를 연결하다 보니까 주님 안에 있는 부모, 주님 안에 사는 부모의 말들만 순종해야 된다라고 이해를 한다라는 것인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본문에서의 연결은 주 안에서와 순종하라가 지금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순종을 해야 되는 것이 맞다. 그 부모가 어떠한 부모이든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주님을 대하듯 신자인 부모이든 불신자인 부모이든 부모에게 순종하다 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자녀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듯이 자신들의 부모에게 순종해야 하겠습니다. 주님을 섬기듯이 순종하는 것이니까 자녀의 순종에는 사랑의 마음, 감사의 마음, 그리고 존경의 마음이 모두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이 옳다라고 했어요. 옳다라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질서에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옳다라고 하는 그 개념이 right or wrong의 개념 이상이에요. 하나님의 질서에 맞는 거다. 하나님의 그 질서에 맞게 설정이 되어서 하나님의 질서에 맞게 이루어질 때 그 일은 비로소 옳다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 옳음의 기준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질서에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은 내가 이해가 되지 않아도 언제나 항상 옳은 답이죠. 언제나 항상 맞는 정답이에요. 사도 바울은 자녀와 부모의 관계에서 서로를 향한 거룩한 의무와 책임을 지금 명령하고 있어요. 가족이라고 하는 이 울타리 안에서 그 관계를 맺죠. 상호 관계 속에서 핵심이 주 안에서다라는 말이죠. 주 안에서, 그리고 주께 하듯이, 내가 하나님을 섬기듯이, 주님을 섬기듯이 그렇게 부모를, 자녀를 섬기는 그 모습, 사랑의 모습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 우리가 참 잘 알고 암송하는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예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모든 관계가 새로워지는 것이죠. 새롭게 형성이 돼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 당시 가정들의 모습과 비교하면 이 모든 것이 새로워진 관계에서 일어나게 되는 이러한 어떤 상호적인 의무와 책임이 일반적인 가정의 모습과는 아예 차원이 달라지는, 변화되는 모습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바울이 말씀하는 자녀들은 부모에게 속해서 양육과 훈계를 필요로 하는 자녀들이에요. 1세기 로마 사회에서 자녀들은 부모에게 종속되어 있었습니다. 어린 자녀가 부모와 떨어져서 생각할 수가 없어요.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사회적으로, 전통적으로 아주 당연한 관습이고 의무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지금 이러한 관계 속에서요, 주 안에서라고 하는 그 표현을 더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일상 속에서 당연하다 느껴지는 것에 하나를 더한 거예요. 주님 안에서라고 하는 말을. 순종의 성격을 다시 한번 조정하고 있습니다. 순종하는 거 누가 몰라, 다 알아요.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주님 안에서라고 하는 말을 더해줌으로써 순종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를 지금 알려주는 것이죠. 그저 당연한 것, 마땅한 것 이상의 의미가 있는데 그 의미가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역할인데요. 여러분, 이것이 골로새서 3장 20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멘. 그저 단순하게 순종해라로 끝나지 않고 골로새서 3장에서는 자녀들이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주 안에서 순종의 모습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이다. 우리 지난 주일에 나눴습니다. 에베소서 5장 10절의 말씀인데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지 항상 시험하고 분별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를 시험하고 분별해야 되겠죠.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이에요. 부모의 권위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고 영광 올려드리는 일이 되는 겁니다. 이 모습이 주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요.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들도 모두 하니까 순종하는 거야 라고 하지 않습니다. 사회적 통념의 근거에서 정말 이것은 당연한 것이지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질서와 법칙으로 인하여 순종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신명기 21장 18절의 말씀을 제가 보겠습니다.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이라고 말씀해요. 이 뒤에는 좀 무서운 말씀인데, 이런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 부모의 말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결국 뭐야? 부모의 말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그 자녀의 모습 속에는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모습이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말씀하는 거예요. 부모님께 순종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과 연결되기 때문이죠. 자, 두 번째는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녀들에게도 주어진 이 두 번째 명령 공경, 10계명 가운데 제5계명의 말씀을 바울이 인용하고 있어요. 부모 공경은 부모의 교훈과 훈계를 두려움으로 받아들인다는 의미예요. 단순하게 우리 부모님께 오늘 영상도 봤지만 연락도 드리고 뭐 사랑한다 말하고 다 좋은데 용돈도 좀 드리고, 근데 여러분 그것만이 공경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공경하라라고 하는 그 말은 부모님의 그 말을 가볍게 듣지 않는 것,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따르는 것을 공경한다라는 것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계명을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라고 말씀했는데요. 바울은 어떤 의미에서 부모 공경을 첫 계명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까? 분명 제가 말씀드렸죠. 10계명이 몇 계명이요? 5계명이 부모를 공경하라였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5계명을 가만히 보면, 그러니까 10계명까지인데 5계명까지를 보면 그 앞에 네 가지의 계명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서의 계명이에요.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등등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모습을 계명으로 네 가지로 구분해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가 부모를 공경하라고요. 여섯 번째부터는 어떤 말씀이죠? 이웃 간의 관계 속에서 일어난 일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여기서 첫째 계명이 되는 그 계명은 하나님께서 말씀만 주신 계명이 아니라 약속과, 그러니까 계명과 더불어 약속을 주신 첫 번째가 다섯 번째 계명이었습니다. 어떤 약속을 주셨어요? 앞에는 약속이 없어요. 근데 5계명부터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약속이 등장하는데 장수하리라라고 하는 약속을 주십니다. 오래 살 것이다. 오늘 본문도 그렇죠. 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되는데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 따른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10계명의 여섯 번째 계명부터 이웃 간의 행동들, 다섯 번째 계명 앞에 네 가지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 사이에 있는 하나님과 사람 그 사이에 부모의 공경이 있다라는 것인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부모는 이 땅에서 우리를 낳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신 축복의 통로입니다. 부모를 떠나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태어나지 못하죠. 그러므로 지상에서 부모는 자녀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대리인이고 대행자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되 부모를 통해서 태어나게 하시고 가르치시고 또한 키우셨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부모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모가 잘해줄 때만 부모를 섬기라는 조건 명령이 아니고 그 부모가 부족하고 미흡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부모를 통해 나를 태어나게 하셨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대리인, 이 차원에서 하나님을 향한 계명과 인간을 향한 계명의 중간에 위치한 그 부모의 말씀의 순종과 하나님 앞에 부모를 공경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기억하고 지켜야 되겠습니다. 유대인들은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 쫓아버리는 정도가 아니라요, 더 이상 살려둘 수 없다고 하여서 레위기 20장 9절의 말씀을 따르면 마을 밖으로 끌어내서 동네 사람들은 그를 돌로 쳐 죽입니다. 지금 혹시 이런 일들을 한다 그러면 <laughs> 살아있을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이지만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그 사람은 인간으로서 존재 가치가 없다라는 것을 나타내요. 자기를 낳아주고 길러주고 키워준 이 부모에 대해서 대항하고 부모에 대해 저주하는 이런 사람, 그리고 부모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 여러분, 그것은 분명한 심판에 그리고 분명한 처벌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번영과 장수의 약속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이스라엘에게 허락된 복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이방 성도들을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라고 정의를 했죠. 우리 지난주에도 나눴듯이. 그리고 그리스도의 아버지 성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약속이 있는 이 첫 계명의 말씀에 마땅히 순종해야 되고 그것이 약속한 복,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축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자녀를 양육하라입니다. 근데 그냥 양육이 아니죠. 노엽게 하지 말고 말씀으로 훈계와 교훈을 하는 거예요. 자, 4절의 말씀 한번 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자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귀한 하나님의 자녀를 키우도록 맡겨주신 존재이지 나의 소유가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언제부터 이 자녀에 대한 생각을 잘못 가져요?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 처음에는 하나님 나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키우는데 키우다 보면 이게 내 마음 같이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화가 막 엄청나게 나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싸우기 시작하죠. 네, 벌써부터 저희는 저희 딸과 싸웁니다. <laughs> 네, 내 것이라 생각하면 그렇게 마음이 아파요. 막 힘들고. 근데 이 아이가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생각하면 주님께 더 맡기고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나의 기분에 따라 아이들을 막 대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바가 되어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나의 자녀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녀는 하나님, 그러니까 나의 형상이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그리고 나도 어떤 존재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잖아요. 그럼 하나님의 마음으로 대해야 되겠죠. 주의 마음, 주의 말씀으로.
사도 바울은 아버지들에게 금지의 말씀과 명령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일단 아비들아 라고 부르는데요. 아버지만 지칭하는 게 아니라 부모 모두를 의미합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라는 금지의 명령 주시는데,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을 노엽게 한 이스라엘을 향해 주어진 명령이 바로 하나님을 노엽게 하지 마라, 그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이 지금 자녀에게 쓰여진 거예요. 자녀를 노엽게 하는 그 모습 자체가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것과 연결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마음으로 한 형상으로 지어진 우리의 자녀들을 그렇게 양육을 해야 된다라는 것. 나의 어떤 정말 감정과 나의 모자란 부분으로 그 아이를 노엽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당시 가정에서 아버지들은 자녀들을 온전한 인격과 사랑으로 보살피는 대신에 폭력과 학대를 일삼았어요. 아버지는 자녀의 목숨을 책임지고 있었어요. 그 아이가 죽어도 부모가 책임을 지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폭력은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과는 정반대이다라는 것입니다. 부모의 책임은 자녀가 부모의 사랑과 이 거룩한 책임 아래에서 온전히 자라게 하는 것이죠. 이런 양육의 방식은 구약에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셨듯이 교훈과 훈계입니다. 이게 교훈과 훈계가 내 생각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만 우리 자녀들을 맡기는 것이 아니고 우리 가정에서 말씀의 양육과 훈련이 이루어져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자녀를 지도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가정의 역할이에요. 1세기 로마 시대와 다른 것이 있다면 사도 바울은 교훈과 훈계 범위를 또 어떻게 조정을 합니까? 주님 안에서라고 지금 바운더리를 정하고 있잖아요. 주님 안에서 순종해라, 자녀들에게 바운더리를 정한 것처럼 지금 부모들에게도 주님 안에서라고 하는 그 범위를 정하고 있어요. 주가 교훈하시고 훈계하시듯이 말씀하시듯이 나에게 말씀하신 주님 앞에 세워지듯이 그렇게 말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세워질까요? 우리 사실 똑같은 잘못들을 항상 반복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자녀를 키우면 언제 화가 나요? 왜 똑같은 말을 반복하게 하느냐? 화가 막 나잖아요. 똑같은 말을 반복할 때 화가 엄청 나거든요. 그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듯이 그 마음으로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는 것입니다. 자녀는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는 주 안에서 자녀들을 말씀으로 교훈하고 양육할 이 거룩한 의무와 책임을 함께 갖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부모를 공경하고 자녀를 양육하라 라는 말씀이죠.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나에게 허락하신 부모와 자녀에 대한 사랑과 그 마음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사실 오늘 설교 전에 틀었던 영상을 끝에 틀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1부 때 먼저 틀었더니 다들 우시느라고 설교를 못 들으시는 거예요. <laughs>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데 그냥 계획했던 대로 영상을 먼저 봤는데요. 저는 그 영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떨까를 참 많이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항상 그렇게 생각하죠. 나는 부족하지. 나는 이쁠 게 하나도 없을 거야, 하나님 앞에. 근데 여러분, 그 부모님들이 말씀하시는 거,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만약에 말하는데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넌 최고야. 난 한 번도 힘든 적이 없었어. 언제든지 행복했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겠어요? 그렇죠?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실 것입니다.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나를 바라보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주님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하나님 공경하는 것과 연결하며 자녀를 양육하는 것을 하나님의 성품과 연결하는 이 말씀 앞에 세워지면 좋겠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공경한다면, 하나님께 순종한다면 부모에게 순종하며 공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으며 잘 양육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세워지는 우리 칼빈의 모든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